안녕하세요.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. 오늘은 하모니카 기초 왕초보 탈출 기초 8강 시간입니다. 오늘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. 그동안 많은 실력이 향상되었으리라고 봅니다. 처음 시작하는 분들께서도요. 자, 오늘은 즐거운 나의 집이라는 노래를 또 하나 같이 배워보겠습니다. 오늘 공부하는 순서는요. 오늘도 첫 번째 그 스케일 연습, 음계 연습을 좀 해보고요. 그 다음에 그 소리 내는 방법 여러 가지를 좀 연습을 해보고, 그 다음 기습곡, 이미 본 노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곡을 하모니카로 한번 불어보고요. 그 다음에 즐거운 나의 집을 부분 연습하는 걸로 오늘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먼저 스케일 연습을 합니다. C키 하모니카 준비하셨고요. C키 C라고 써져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 왼쪽에 두시고, 하모니카를 내 몸과 하모니카가 수직으로 되게 이렇게 하고, 입 모양을 이걸 pucker single이라 하는데, pucker란 말은 입을 오므린다, 오므린다. 오므린데 잘 오므려야 돼. 적게 열에 오므려가지고 하모니카 위에다 입을 얹어 놓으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물어야 돼. 이렇게 물고 이렇게 해야 돼요. 물어서 도를 불면은 옆에 레와 이제 시 있는 데까지 약간 걸치게 이렇게 불어도 됩니다. 부는 순간에 레나 시는 소리가 안 나니까요. 자, 도레미파솔라시도까지 좋은 소리 말씀드린 세 가지 있죠. 정확한 자리, 그 다음에 리가토, 레가토, 길게 길게, 그 다음에 같은 굵기로, 같은 크기로 소리 내는 것. 이걸 생각하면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중음이죠. 가운데 도레미파솔라시도 요 사이에 있는 이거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. 그 다음 저음에는 도, 시, 라, 솔 요거만 하겠습니다. 도, 시, 라, 솔. 여기가 좀 자리가 바뀌어서 잘 하셔야 돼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음이 잘리지 않게 해야 되고 소리를 굵게 같이 하게요. 그 다음 고음을 해보겠습니다. 중음의 솔부터 시작해서 솔, 라, 시, 도, 레, 미 이래 되는 거예요.
지금 했는 그 스케일 연습의 세 가지는 꼭 넣어서 연습을 좀 하고 무슨 곡이 한번 보세요. 중음에, 그 다음에 저음에, 고음에 이렇게요. 그 다음 지난 시간에 했듯이 조금 빠르게 연습을 올라갔다 내려왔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것도 끊기지 말아야 돼요. 끊기지 않게요. 이게 아니라 한 번 더요. 됐죠? 이것도 조금 빨리 하는 것도 연습을 해보세요. 그 다음에 한 호흡으로 내는 거, 도미솔 도도솔 미 도시레 파레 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계속 빨아들이는 상태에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야 돼요. 숨이 좀 찰 정도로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러면서 좀 참으셔야 돼요. 자, 오늘은 한 가지 더 추가해서 길게 소리는 연습합니다. 오늘 즐거운 나의 집중해서 길게 소리 내는 것은 네 박자 정도로 도, 레 이러면서 숨을 참았다가 그 다음에 안 잘리고 그냥 막바로 연결되게 레가토로 연결되게 해봅니다. 잘하셨어요. 이번에는 한 번 더 올라갔다 내려와서 네 박자씩 천천히 같은 크기로 숨이 안 잘리게, 소리가 안 잘리게 내려옵니다.
잘 나셨죠? 숨을 길게 소리 내면서 음이 잘리지 않게 음이 쭉쭉 연결되는 걸 레가토 주법이라 했죠. 짧게 짧게 탁탁 자르는 거는 스타카토 주법이라고 그러고요. 자, 여기까지 음계 연습 부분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기습곡을 한번 연습해 볼 텐데요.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일 첫째 시간에는 뭐 비행기 하는 거 하모니카 배우자마자 시작했고요. 이거는 뭐 너무 쉬운 곡이어서 리스트에 들지도 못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꽃밭에서를 했죠. 꽃밭에서. 아, 좋은 곡이에요. 이거 좋다 했죠. 중음으로 확실히 불 수 있는 부분이어서 도레미파솔라 시도까지 딱 들어있는 곡이에요. 그 다음에 등대지기. 겨울이 지났지만 하모니카 불기에는 등대지기도 상당히 쉬우면서 멋진 곡이에요. 그 다음에 섬집아기라는 곳이 있었죠. 섬집아기. 그 다음에 고향의 봄. A키로 높은 미까지 올라갔던 것, 그 고향의 봄 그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빠 생각. 오빠 생각 참 좋은 곡이지요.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는 가곡을 해봤어요. 가곡. 봄처녀를 해봤는데 오늘 기습곡으로는 그 봄처녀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 C키입니다. C키로 해보겠습니다. C키로 한데요. 그 다섯째 단에 가서 꾸밈음 있었죠. 꽃다발 가슴에 안고, 이 부분만 한번 해볼까요? 한 번 더요. 솔, 시라, 솔, 라, 도, 라, 솔, 미 한번 해보세요. 시작. 좋아요, 좋아요. 잘하셨어요. 이 부분은 잘하시고, 그 다음에 이 곡은 군데군데 좀 어려워요. 낮을라 내려가는 게 좀 어렵다 했죠. 솔라 솔 미 레 도 라 미 할 때 도에서 라까지 많이 내려가야 되는 거. 자, 주의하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지금 봄이 왔죠. 꽃이 피고 봄이 왔습니다. 봄처녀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즐거운 나의 집을 부분 연습해 보겠습니다. 이 즐거운 나의 집은 외국곡이에요. 우리 이제 또 외국곡을 해봅니다. 근데요, 제일 처음에 아주 쉽다고 연습했던 비행기 있죠. 그것도 외국곡이에요, 사실은. 자, 외국곡인데 비숍이라는 분이 영국의 분이에요. 지금부터 한 상당히 그러니까 얼마 200년 전인가요? 1800년대에 작곡했던 곡이에요. 그거를 여러 군데에서 뭐 미국으로 건너가서 극음악이라든지 오페라라든지 이런 데 많이 들어갔었었는데요. 굉장히 뭐 그렇게 별로 어렵진 않고 쉬운 곡입니다. 좋은 소리 내는 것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째 단이 이렇죠. 예. 그 외국에서 들어온 곡이기 때문에 그 악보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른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은 처음에 즐고 이래서 도레미 파파 이래 도레가 들어가는 것도 있고 지금 악보에는 그게 없습니다. 자, 첫째 줄 아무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즐거운 곳에서는 나로라여도 여기까지요. 계 이름으로 도미 파파 솔 솔 미 솔 파 미 파 레 미. 못 갖춘 마디로 되어 있어서 첫 번째 도가 못 갖춘 마디죠. 약한 박자에 시작합니다. 여린 내기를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첫째 줄 끄트머리 한 음이 딱 남았죠. 그건 네라고 있는 건. <clears throat> 거기서부터 다음 줄 넘어갑니다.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. 계 이름을 하면요. 도, 미, 파, 파, 솔, 솔, 미, 솔, 파, 미, 파, 레, 도. 해볼까요?
첫째 줄하고 둘째 줄이 상당히 많이 닮았어요. 상당히 제일 끄트머리 음 한 개, 두 개만 다르고 많이 아주 비슷해요. 그 다음 넘어갑니다. 여기요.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. 계 이름으로 하면요. 솔, 도, 시라, 솔, 솔, 미, 솔, 파, 미, 파, 레, 미. 해볼까요? 하모니카로. 예, 그 다음에요. 꽃 피고 새우는 집 내 집뿐이리. 계 이름으로 하면 솔, 도, 시라, 솔, 솔, 미, 솔, 파, 미, 파, 레, 도. 하모니카로 해볼까요? 그 다음 다섯 번째 단이 이제 호흡을 잘 생각해야 돼요. 길게 나옵니다. 오 사랑 나의 집. 소리를 길게 길게 내면서 다음 음에 안 끊기게 레가토로 연결돼야 돼요. 솔, 파, 레, 도, 레, 미. 여기까지 해볼까요? 마지막 절요. 즐거운 나의 벗 집 내 집뿐이리. 개인으로 하면요. 솔, 도, 시라, 솔, 솔, 미, 솔, 파, 미, 파, 레, 도. 해볼까요?
예, 부분 부분 연습을 해봤는데 한 줄씩 한 줄씩 해봤는데 여러분들 댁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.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이제 뭐 영상을 안 보셔도 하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모니카를 한번 불 텐데 여러분을 같이 한번 불어봅시다. 천천히 해봅시다. 예, 여러분들 참 좋은 곡이에요. 쉽고 편안하고 좋은 곡이고 이 곡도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그 왕초보 탈출해서 했던 오늘까지 하면 이제 7곡이 되나요? 이 곡만 열심히 연습을 잘 하셔도 굉장한 수준에 올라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즐거운 나의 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 보았습니다. 하모니카는요, 연습을 해야만 됩니다. 연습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아무리 잘 가르치는 사람이 오더라도 본인 스스로가 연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따뜻한 봄날이고요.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여러분들 바깥에 나가서 밝은 공기도 쐬시고요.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